안녕하십니까, 오공 작가입니다. 저는 이비인후과 의사이자 두 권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 어, 최근에 이석증 환자 중에서 자가치료를 하면서 많이 더 심해지거나 두려워하는 사람이 많아서 자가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자가치료하면 어, Brandt Daroff maneuver라 그러는데요. Brandt Daroff 운동은 한 천구백팔십 년도에 생겼는데 사실은 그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서 일종의 자가 운동을 하면서 돌을 이렇게 넣는 건데요. 어, 최근에는 이석증만 진단하면 각각의 어, 모, 매, 변형된 에플리 매뉴버, 후방고리관, 그 다음에 외방고리관 같은 경우에도 우리 그 저기 바베큐 maneuver, 그 다음에 어, 전방고리관 같은 경우에는 반대 방향의 에플리 maneuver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어, Simonto Liberatore maneuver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주로 이제 후방고리관에 대한 건데요. 사실은 요 자가운동 방법은 어, 선택을 잘 해야 됩니다. 보통 심한데 이 유튜브를 보고 Brandt Daroff maneuver 자가운동을 하다가 너무 심해져서 심리적인 불안증도 생기고 고개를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그러면 해야 될까요? 어, 제가 추천하는 사람들은 어, 대부분 어, 치료를 하고 나서 작은 돌들이 남아 가지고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 그런 경우를 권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석증인지 정확하게 본인이 모르기 때문에 섣불리 시도하기는 어렵지만 이석증을 자주 앓는 사람들이 좀 약하게 왔을 때 해볼만 합니다. 또는 휴일이라든지 어딘 외국에 갔을 때, 그때 어떤 치료법을 모를 때 Brandt Daroff를 하면 됩니다. 만약에 자기 돌을 정확하게 알다면, 유튜브를 본다면 바베큐, 에플리 maneuver 이런 정확한 치료를 하면 좋고요. 요런 운동은 쉽게 말하면 습관화 운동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작은 돌이 남아서 계속 증상이 있는 경우, 또는 이석증이 너무 심해서 심인성으로 심리적으로 어지러운 경우 계속 습관화 운동을 하다 보면 증상이 완화가 되게 됩니다. 또 바-, 어, 후방고리관에 어, 팽대부릉정에 융모에 돌이 달, 달라붙어 있는 경우, 이럴 때도 하면 좋겠죠. 보통은 우리가 요거를 아침 저녁으로 한 일, 이십 회, 많게는 이십, 삼십 회 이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어지럼증이 좋아질 때까지 하면 좋습니다. 전정신경염 같은 경우에도 전정재활훈련이 중요했는데요. 요 예를 들면 요쪽에 돌이 빠진 경우에는 이게 직접적으로 넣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작은 경우에는 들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습관화하는 거죠. 결국은 하다 보면 나중에 이런 것들이 증상이 좀 조금 남아 있더라도 재활, 어, 자가 운동을 하다 보면 이러한 증상을 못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직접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Brandt-Daroff maneuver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Brandt-Daroff maneuver는 주로 후반고리관인데요. 우리가 그냥 있을 때는 이렇게 파란색이 이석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우리가 넣어야 될 후반고리관은 여기가 신경이 있고요. 외반고리관은 앞에, 전방고리관 앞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넣어야 될 땐 공통각, 요 부분, 요 부분으로 돌을 넣어야 되거든요. 요쪽에서는 요쪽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고개는 요게 이제 오른쪽, 오른쪽 귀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먼저 왼쪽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리게 되면 방향이 넣는 방향이거든요. 이쪽으로. 그리고 뒤로 눕게 되면 이렇게. 그러니까 요 빨간색 쪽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어, 외반고리관은 삼십 도 앞으로 이제 이렇게 돼 있지만 수평 반고리관은 그래서 조금 더 수평을 수직으로 만들어야 잘 들어가겠죠. 그래서 약간 고개를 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반고리관을 이렇게 할 때 약간 고개를 들고요. 그리고 방향은 반대로 넣어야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이거든요. 반대로 돌리고, 자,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 이 돌이 이제 들어가는 방향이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오른쪽에 넣는 방법이고요. 왼쪽에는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개념이 이런데요. 이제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고개를 이런 식으로 어, 돌, 높이, 약간 높이고, 그리고 왼쪽으로 돌린 다음에, 그리고 재빨리 이렇게 눕습니다. 고개는 위를 보고 있어야 되겠죠. 이거를 삼십 초 정도 있거나 또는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재빨리 탁 앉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십 초 정도 있다가요. 이제 반대쪽으로 가야 되겠죠. 다시 고개를 약간 올리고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다시 이제 이렇게 뒤로 옆으로 탁 눕게 됩니다. 이렇게 어, 여기 장소가 좀 좁아서 그런데요. 위로 방향을 보게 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다시 일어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한 세트인데요. 이걸 한 조금 뭐 일, 이십 회 하면 되고요. 좀 더 많이 할 거면 이십, 삼십 회. 아침에 일, 이십 회, 저녁에 뭐 일, 이십 회, 또 더 많이 하려면 이십, 삼십 회씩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점심 때도 하면 좋겠지만 그래서 주로 아침 저녁에 여유롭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일종의 이게 습관화 운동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반고리관에 이석증이 너무 심하게 되면 이 감각이 너무나 민감해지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습관화 운동을 하게 되면 그런 감각들이 줄어들고요. 그리고 미세한 돌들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붙어있는 돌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하다 보면, 운동을 계속 하다 보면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병원에서 이석증 운동을 하고 나서 자가, 아, 이석증 치료를 하고 나서 치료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권유를 드리게 됩니다. 대부분은 잘 들어가기 때문에 권유를 안 드리고요. 또는 이석증에 대해서 너무나 민감해서 너무 힘든 경우 자가운동을 하게 되면 이러한 증상들이 약간 적응이 되면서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석증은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한 다음에 치료법을 권유를 받는 게 좋고요. 유튜브를 보면서 자기가 진단해서 넣다 보면 오히려 병이 더 깊어지고 심리적으로도 더 힘들어지고 불안장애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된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고요. 만약에 여유가 없다면 이석증인 거 확실히 확인한 다음에 이러한 방법을 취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자가운동 같은 경우에는 처음 진단하자마자 아니면 이석증 증상이 처음인데 하는 것은 별로 좋지는 않고요. 치료를 하면서 중간에 너무 힘든 경우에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한 다음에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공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